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이 페르시아 나라의 왕이 된 이 아하수에로 왕은 아버지가 하려고 했다가 못한 그 한을 풀기 위해서 열심히 이 왕이 되자마자 2년 동안 열심히 군대를 훈련시키고 군사를 모으고 무기를 준비하고 이제 그리스 나라를 치기 위하여 준비를 단단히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그 군사들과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많은 나라 모든 왕들을 같이 합세해서 그들을 단결시키고 또한 사기를 북돋우기 위해서 6개월 동안 잔치를 했습니다. 그러나 밖에 있는 사람만 사기를 북돋우면 되는 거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페르시아 왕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이 수산 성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수산성에 살고 있는 남자든 여자든 어린애든 할 것 없이 모두 다 와라. 7일 동안 또 잔치를 베풀게 됐던 것입니다. 이제 잔치가 무르익어가면서 이 아하수에로 왕은 술이 얼근하게 차가지고 이제 막 흥이 났습니다. 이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기분이 좋은 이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가 아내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고 자기 아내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자기 신하를 보냅니다. 자, 그래서 왕비를 오라 그래라. 모든 단장을 잘하고 머리에 왕비가 쓰는 그 관도 쓰고 왕비의 옷을 입고 멋있게 꾸며가지고 오라고 그래라 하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제 그 왕이 보낸 신하들의 전가를 들은 이 왕비는 나도 잔치를 하고 바빠서 못 간다고 전해라 그랬던 것이죠. 아, 왕비가 오라고 그랬는데도 오지 않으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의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화가 난 왕은 법과 규례를 아는 전문가들, 법대로 이 왕비의 이 한 일을 처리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므무간이라고 하는 법률가가 대답하기를, 왕이시여, 이거는 왕비께서 왕에게만 죄를 진 게 아니고 온 백성에게 잘못한 일입니다. 모든 백성들에게 잘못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는 왕비의 자리도 공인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왕비는 한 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지만 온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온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은 부자도 아니며 많이 배운 사람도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밖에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돈 많은 부자들을 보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말씀한 일이 없으십니다. 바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데 우리가 더 주시해 보아야 될 것은 대전의 소금과 빛만이 아니고 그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넘어서서 온 세상에 여러분은 소금이요 빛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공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언행, 우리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는 하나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언행은 세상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에게까지도 영향 미친다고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을 비추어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동서사방 어디를 봐도 빛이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점점 더 캄캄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희미하게나마 남아있는 세상의 그 빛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상의 소금들입니다. 마지막 남은 소금과 빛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더 열심히 살아서 세상에 조금이라도 빛을 더 비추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봐도 뒤를 봐도 점점 더 어둠밖에 없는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주님의 제자들로 살기를 우리가 좀 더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마지막에 등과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예수님을 기쁨으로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